짱아한테 무슨 예지 능력이 있다는 거야? 정말 기가 차고 코가 막히고 콧구멍이 작아져서 다 말이 안 나오네. 어? 어머나, 상점가에서 제비 뽑기를 하고 있네?
네, 아차상은 일회용 티슈입니다. 또 도전해보세요. 자, 1등의 상금 500만 원과 4인 가족 하와이 일주일 여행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주머니도 한번 해보세요.
아유, 안 돼요. 난 이런 건 재주가 없어서 아차상 일회용 티슈가 뻔해요.
까유유, 까유유유, 까야유유유유,
어? 응?
까유유. 만약 복권에 당첨돼 3억 원을 받으면 뭘 사지?
일단 재밌는 만화책을 산더미처럼 사는 거야. 그런 다음에 노트북을 장만해서 게임을 종류대로 사고.
우주인처럼 생긴 인형도 살 수 있겠지?
기가 막혀서 고작해야 만화의 게임이야.
어쨌든 당분간 회사에서 하지 않고 만화책을 실컷 사야지.
돈이 3억 원이야, 3억 원. 엄청 쓸 수 있다고, 엄청.
맛있는 과자를 먹으면서
아빠, 초코비 1년분어치 사줄 거예요?
그래, 만화야 만화.
아, 그럼 그럼 사주고 말고 1년분이든 10년분이든 내가 질리도록 사줄게.
만화는 역시 정주현 만화가가 최고지. 이번 기회에 세트로
어, 우리 아빠 최고다.
엄마 왔다.
어? 엄마, 어디 갔다 왔어요?
보고도 모르겠어. 역 앞에 있는 상점가에서 저녁 창거리 사왔어.
아, 그런데 무슨 창고를 이렇게 많이 샀어?
특별 세일 해서요.
어? 이게 뭐예요? 어디다 쓰려고 휴지를 이렇게 많이 샀어요?
휴지를 그냥 공짜로 받은 거야.
아, 공짜로 그렇게 많이 줬단 말이야?
많이 줘도 불만이에요. 물건을 많이 샀으니까 휴지도 많이 줬겠죠.
짱아야, 언니한테 오렴.
우리 짱아는 장난감이 아니야.
어?
한 번만 더 예언이니 예지 능력이니 떠들어대면은 두 번 다시 우리 집에 발도 못 붙이게 할 거야. 알았어? 명심하라고!
아, 네.
당신도요.
네.
응.